자, 지금 참매미가 탈피를 하고 있는데 성별은 암컷이에요. 애벌레 때 이미 암수 구별을 해놨는데 지금 참매미가 우화를 하고 이제 곧 앞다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 앞다리가 빠지면은 뒤로 젖히고 다시 앞으로 와서 여기 탈피가 머리 쪽을 잡고 배를 빼낼 거예요. 자, 보시죠. 예, 팔 지금 빠지고 있고요. 오, 부들부들. 좀 봐볼까? 생각보다 크다. 생각보다 커요. <laughs> 잠깐만. 여기. 얼굴이 <laughs> 일단 날개가 분홍색이에요. 날개에 핏줄 있는 것 마냥. 근데 핏줄이 주황색. 우리는 핏줄 파란색인데. 저도 좀 봐볼게요. 아직 몸이 약해서 만지면 안 돼요. 맞죠? 몸이 약해서 한 2시간에서 하루 정도만 굳혀주고 피부 빛깔이 어두워졌을 때 만지면 됩니다. 말매미는 황금색으로 우화를 하는데 참매미는 우화를 하고 나면은 몸에 보이시죠? 황금 색깔의 가루가 덮여 있어요. 말매미도 똑같지만 더 크고요. 그리고 말매미는 탈피를 처음 하면은 말매미는 탈피를 처음 하고 몸을 다 빼내면은 노란색이고 겉에 금가루 같은 가루가 묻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팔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날개 다 나왔어? 다 나온 것 같은데 날개? 제가 사실 처음 봐요. 눈이 너무 땡그래. 날개 다 나왔다.
생각보다 우화가 빠르다.
우화가 나왔다. 뭐가 뿅 나왔죠?
뻥! 응, 나 이게 다 나왔다. 나 이게 다 나왔다. 아, 근데
영상 길어도 돼요?
네.
그래도 올라가요? 팔이 나와요?
응, 나오고 있어요. 제발, 제발.
<laughs>
야, 잠깐만, 이 정도면 그냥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벌 서는 거 같죠?
벌. 봐봐, 이렇게 뒤로 젖혀.
네.
젖죠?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오, 나온다. 오,
힘을 내. 힘을 내, 매미야. 빨리. 너 지금 현기증 될 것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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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나왔다.
저게 떨어졌는데요? 다리가?
그래가지고 얘도 조금씩 천천히 하는 거예요.
루바망을 잡은 다리가
뚝!
탈피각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일단 다리 한쪽 나왔다.
음.
오, 망했다. 잠깐만요.
아니야, 괜찮아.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다리 나왔잖아, 앞다리. 통을 돌려주세요. 자. 어? 원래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않아요?
이렇게 돼도 상관없는데 근데 벽에 약간 긁히면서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제가 좀 들어줘야겠습니다.
아니에요. 앞에 잡을 거 아니에요, 매미가?
지금 날개가 눌렸어요, 지금.
매미가 저 다리로 잡겠지.
그래?
루바망을 잡겠지. 떨어지려나?
떨어질 것 같아. 지금 매미 다리 한쪽은 부러졌어, 지금.
안 부러졌어요.
그래요? 근데 이거 위험하다. 지금 응급상황. 잡았나? 잠깐만, 이거 부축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응?
좀 기다리거나 부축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오, 부들부들. 오, 다리가 나와요, 다리! 오, 잡는다, 잡는다.
그래요, 잡아요. 기다려보세요.
매미 친구 빨리 나와, 참매미야.
혼자서 저 잘해, 그지?
오, 잠깐만요. 암컷이었어요? 네, 수컷인가? 수컷?
매미 우화가 잠깐만. 엄마 내 얼굴 나왔어?
아니요?
네, 암컷이에요. 잠깐만요. 고기 좀 먹고 올게요.
네.
맛있겠다.
밥도 먹고 오세요.
네. 오, 딱딱하면서.
미역국도 먹고 오세요.
왜? 응. 에.
얘 봐, 움직인다. 움직인다.
영차. 근데 자기가 떨어진 거 약간 공중부양하는 것 같다.
바닥으로 떨어지면 어떡하지? 색깔이 이쁘다, 그치?
하지만 이게 색깔이 다 깜짝이야. 오, 잠깐만. 매미 소리가 들리네. 잠깐만요. 네. 아까 그거는 제가 키우는 매미가 아니라 별소리예요. 매미야, 빨리 올라가야지. 뭐 하는 거야? 매미야, 빨리 올라가야지. 뭐 하는 거야, 임마.
엄마, 저 다리가 안 떨어지겠지?
근데 잘 잡고 있는 게 신기해요. 그죠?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려고 추진력을. 그렇지. 안 돼. 안 돼. 인내심 테스트. <laughs> 매미가 잠시 한숨을 한번 숨이 좀 쉬고 좀 확대 좀 해보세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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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좀 힘들어.
가지네. 일로 와봐.
응?
다리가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다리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요?
네.
곤충의 신비란 이런 거예요. 거치대 설치 중. 정말 꿈틀대!
아까까지 유충이었던 매미는 이렇게 매미가 되어, 잠깐만, 이건 너무 당연한데? 매미가 유충이었다가 매미 유충이 유충이었다가 매미는 유충이었다가 매미가 된다는 거 너무 당연한 말이잖아. 거치대를 설치하겠습니다. 툭. 툭. 네, 거치대를 설치해가지고요. 편하고요, 이제. 조정 완료! 저희가 영상 처음으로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아, 파브르5세 기준으로 처음이고, 그 번개 축소 MVC 때는 목소리가 이미 자주 나왔었죠. 수컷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역시나 암컷이었어요. 그래도. 근데 왜 제가 수컷을 원하냐면요, 벨소리.
올라간다.
올라간다. 안돼! 힘 빠졌어요. 잠깐만요. 할 수 있어. 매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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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미야. 빨리. 현기증. 또 고기 먹고 와야겠다. 제 핸드폰으로 이중 촬영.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 오! 나온다. 아슬아슬한데? 잠깐만, 원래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질 것 같아.
마음이 조마조마해요?
오.
걱정하지 말아요. 근데 이건 제가 만든 노래고요. 제가 지어낸 자작 노래고요. 제작 노래고요. 이건 제가 제작한 노래고요. 스포가 아니에요. 만약에 이거랑 똑같은 노래가 있다면 죄송합니다. 고개 숙이기! 오! 팔 움직였죠? 팔 움직였죠? 오. 약간 옥빛이다, 옥빛. 그지? 옥빛. 어머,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네, 공중부양 아니고요. 아주 힘들게 지금 매달고 있는 거예요. 조금 올라가나요? 네, 올라갑니다. 네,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개머디 합니다. 개머디 아주 쌈뽕하게 우화를 하고 있어요. 그죠? 아주 쌈뽕. 네, 이거 욕 아니고요. 대충 멋지다는 거예요. 오, 올라가요, 올라가! 와, 연기증이 너무 나가지고 저 물 좀 먹고 올게요. 겁. 우적우적. 네, 내 돈내산 보였어요? 안 보였죠? 나 알아요. 내 돈내산.
네, 전 지금 책을 보고 있는데 엄마한테만 보여줄게요. 이렇게 우화를 끝내면 이렇게 돼요. 봐봐요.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앞에 뭐 잡을 게 필요하네. 어?
이러다가는 매미가 죽을지도 몰라요.
긴 막대기 하나 갖고 와요.
네, 긴 막대기요? 막대기 하면은 엄마 내가 오늘 자 아빠 투입! 오! 오! 고?
매달렸다.
잡아야 돼. 후차 후차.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일단 뭐
아, 뭐야.
안돼. 빨리 배를 빼라. 배를 가져. 네, 죄송합니다. 놓쳤어요. 매미가 갑자기 떨어져 버려가지고.
예쁘다.
색깔 예쁘다. 네, 탈피는 잘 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한번 나에게. 네, 이거 자지효가 네, 뭐. 네, 당연하죠. 당신을 위해서.
유건아, 이거 건이 보내줘. 엄마가 두 개 찍었잖아, 동영상.
응. 네, 물론이죠.
어?
응. 뭐래? 오!
엄마가 두 개 찍었잖아.
오! 응. Somebody help me.
오, 날개가 점점 펴져.
생각보다 빠르다, 그지?
자,
생각보다 빠르다. 네. 만약에 지겨우신 사람은 배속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영상이 얼마나 18분 6초! 방금 7초 됐어요. 아, 지났겠다.
꼬리가 펴지고 있어요?
꼬리가 아니에요.
배가 펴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거품벌레는 사실 매미에 속합니다. 매미목입니다. 매미목. 거품벌레는 매미목이고요. 온실가루 깍지벌레도 매미목이고요. 꽃매미요. 꽃매미. 꽃매미는 꽃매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꽃매미라는 거죠. 네, 말매미는 어차피 매미과. 자, 옥색이다. 그죠? 그리고 저기 세 개, 여기 세 개 혼눈. 이게 예쁘죠?
와, 와.
무슨 세 개. 신비. 제가 지금 책을 보고 있는데 참매미가 쓰름매미라고, 참매미가 질서 말매미충. 상투벌레도 매미에 속하네요. 조팝나무 진드기. 아, 진드기래. 진딧물. 안녕, 내 이름은 콥. 콥. 잠깐만, 많이 펴졌다. 얘를 잡아, 날개 끝에.
색깔이 너무 예쁘다.
옥색이야. 근데 나중에는 검정? 가까운.
오, 우와, 우와.
여기 파닥파닥 파닥.
날개를 펴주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맴맴 울지는 못하지만 암컷이지만 일단 날개 끝에를 아주 자세히 보시면 조금씩 펴져요. 실시간으로 펴져요. 처음 보는 사람 손!
내려와.
네, 엄마가 손을 들었어요. 근데 저가 날개 끝에를 제 얼굴 보여요? 안 보이죠? 네, 안 보인다고 말해주세요. 네. 날개 끝에를 살짝만 확대해 볼게요. 네, 그냥 안 할게요. 해볼게요. 한번. 자, 환영 주전! 잠깐만요. 씨. 날개 끝에요.
<laughs> 찌피? 찌피 찌피 짜파 짜파 도비 도비. 다다다다 친구들 찌피 찌피. 봐봐요. 우와. 펴지고 있는 게 느껴져요? 아주 조금씩 움직여요. 아주 조금씩. 전화기 끝으로 쑥. 네, 쑥. 앉아, 앉아, 앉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됐어요. 그만, 그만, 제발. 저 이거 안 보이죠? 자, 이런 신비는 저가 처음 봐요. 오, 파닥파닥. 근데 지금 색깔이 점점 진해지고 있거든요. 이게 뭔 소리야? 음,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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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안녕하세요. 빵!